충격탄 두 발 없어질 것 같아.
충격탄이 줄어들 것 같아.
한 발에서 두 발? 네.
조피아 혼자서 이거 두 개를 여섯 개, 세 개 다 날릴 수 있어. 무슨 말이 되나?
아, 여섯 개 너무 많아.
그건 잉도 가능해요. <laughs> 사실.
네, 잉은 솔직히 너무 아까워.
잉도 벽에 벽에 붙여놓고 다 쓰면 돼. 하나만 쓰면 돼요, 하나만. 다 날려요. 이거. 물론 다 한꺼번에 다 깔아야지 다 깔아지는데.
그렇긴 하네.
조피아도 그렇지 않아요? 조피아도 예거들이 다 한 곳에 세 개를 깔 리가 없잖아요.
예거는, 근데 예거 좋긴 한데, 한 두 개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가제.
솔직히 예거는 하나 정도
Locate the biohazard
이거는
없어졌어.
container.
가젯보다 총을 버프해야 돼, 총을. 반동.
Nicely done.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어? 어?
내 쏘다 죽은 건가?
이거 메타.
네.
10 seconds before insertion.
정호실 clear.
Insertion in 5 seconds.
지금 다 드론 어디 놨어요? 다 clear예요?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드론 놓은 거 다 clear예요? 걱정 말고.
clear. 일단 동쪽 계단
아, 못했네.
저기 뭐야, 휴게, 뭐야, 경비실 리전, 비질.
때릴 거예요. 에, 비지 맞아.
경비실 비질. 경비실에 비질 있어요.
문 뚫어놨고.
대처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이거. 대처 문 열어보니까? 뭐야, 디스코드 안 돼?
나갔어, 나갔어. 비질 나갔어. 사무실로 들어갔어요. 오케이.
동기 떴다, 동기 떴다. 아닌가?
어, 뭐야, 안 막았네?
용신.
하, 하, 하.
제가 막 이상한 데 숨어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숨어 있어 미친놈이.
뭐가요?
바보.
예. 제가 지금 어디에 숨었냐면, 예,
아, 리전 컷, 리전 컷.
저건
저기 위로 올라갔어요.
뭐, 리전 사이트 아닐 거야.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응?
리전, 아,
비질. Where are you, 비질?
컷. 아,
아, 리전이래.
Op 4 eliminated.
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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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질.
저희에 올라간, 저도 전파해보니까 누가 올라가 있던데? 저기 올라가서,
저기 올라갔는데.
깜짝 놀랐어.
저렇게 비질로 있으면 안 보여요. <laughs>
아, 그거 닭이라서 하얀 색깔 보여서 제가 죽였어요. <laughs>
비질이 안 보일걸요, 뭐라고.
비질이나 막 흑복, 흑복.
아, 근데 비지 처음에는 몰랐는데 별로였을 것 같았는데 괜찮네, 능력.
한 번만 해봐도 됩니까?
총도 괜찮고.
해요? 안 해?
한 번만 해봐도
아, 내가 할래 그럼.
할 건데? 이제 말고 spawn kill.
아.
동계 spawn kill 제가 할게요. 동계는 제가 먹을게요. 밴딧.
동계가 어디지?
동쪽 계단.
그래서 spawn kill 어떻게 해요?
다 있어요. 플랫 쪽에서도 먹혀, 이거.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e the room.
미라가 없네?
어?
아니, 이 자리에 미라가 없어?
아, 본인이 안 했으면 뭐라면 안 돼.
Op 4 drone locates the biohazard.
자기가 한 거 아니면은 남한테 뭐 안 했다고 뭐라면 안 돼.
아, 뭐라는 건 아니고요.
10 seconds remaining.
말보다는 행동이지.
5 seconds left.
기동산 생각났다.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아, 미친. 아, 왜 안 맞아, 이게 헤드가.
자, 이쪽이죠, 지금. 이쪽 방향이죠.
동계 쪽.
아, 아씨.
뭐야. Team kill 또 했네? 쟤?
우리 좀.
동계 있었잖아!
아, 지금 계속 쓸데없는 말 못 들었어요. 지금 뛰어왔는데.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아, 동계 뚫렸어요. 진짜 필요할 만만 해요, 우리. 아,
한 명 계단에 있는 것 같네. 아니구나. 아, 계단에 있어요, 계단.
2층 계단 맞아요. 2층 메인
2층 계단 맞아.
창고 하나, 창고 하나.
통로 계단. 계단이에요, 아직.
말보다는 행동이지.
어디 계단, 어디 계단?
네, 벅이에요, 벅. 그니까 메인 통로, 메인 통로.
2층 그 무기고 쪽 들어갔네. 여기 1층 빨간 ping, red ping. 거기 있어요, 뭐.
Nice.
1 Op 4 remaining.
Last 벅.
Last 버크 계단.
안에서 버텨, 안에서 버텨.
이거 지금 예, 챙님이 돌아가 주세요.
어, 간다, 간다. 네.
예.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카메라 깨졌어요.
Nice.
Nice.
Op 4 eliminated.
나이스.
Mission successful.
아, 근데 불꽃 스킨 너무 마음에 든다.
부럽지?
부럽지 당연히.
역시 썩은 물.
근데 쓰다 보면 질려요.
아, 그렇죠 뭐. 뭐하지?
아, 그것도 할 수 있었는데.
저 스킨 언제 떴는 거지?
그거 그냥 그걸걸요? 테스트 하는 사람만.
베타랑 알파, 알파인가 베타인가 그거 유저. 근데 나는 플스로 시작했는데 PC에서도 쓸 수가 있네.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유비 그 뭐야 아이디가 공용이라서 그런가? 플스랑 이거랑
그런 듯. Same 에코 비질 펄스 룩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비질 비질 세관 쪽
Insertion in 10 seconds.
<clears throat>
Insertion in 5 seconds.
세관에 비질 있어요? 아닌가? 경호실인가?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Droning 해볼게요.
어디 청소를 깼거든요 지금?
이거 비질 있는 거 같아, 비질.
맞아요, 비질 맞아요.
네. 펄스.
경호실에 비질이 있는 것 같아.
경원시 펄스. 경원시 펄스.
서버실 있어요, 비질 서버실. 1층 서버실.
오케이.
1층 서버실, 비질.
올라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드론 한 번 더. 동계 쪽에 있어요, 비질 동계 쪽에. 여기 동계, 동쪽 계단 거기 앞에 체인 스모커님.
들어갈게요.
경호원실 클
계단 밑에다, 계단 밑에, 여기, 계단 밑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경호원실 클이에요.
얘 지금, 걔 쫓을 수 있어요, 걔? 비질? 전화도 못 걸었는데, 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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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ping.
창.
1층, 1층.
비질 컷 비질 컷 비질 컷.
Nice.
벌써 컷.
뭐야, 또 애들 이질했네?
나 해킹한다 해킹한다
와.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해킹한다. 너무 빨리 들어갔어 너무 빨리 들어갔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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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어딨어요?
해킹했어 해킹 공 해킹했어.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사이트 아니에요.
Inside 사이트에 그 에코 숨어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닭도 있고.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나 드론 올릴게.
Hostile activity.
아, 천천히, 제발.
Neutralize the threat.
아,
Op 4, cease securing the room.
어디 있어요?
전화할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스 닭 inside.
닭이구나.
Cam 보고 있죠?
으로 보이는 게 없어요.
쪽방, 쪽방, 쪽방. 미라 쪽방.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미라 쪽방, 미라 쪽방.
쪽방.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오른쪽.
여기, 여기.
응.
네, 거기에요.
전화 들리죠? Nice.
와,
아, 쌌다 브로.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근데 SMG 12 너무 좋은데? 개 좋아.
쟤 지금 overheal한 거 아니에요? 되게 오래 버티던데, 쟤?
5분이란 것 같아.
Overheal한 거 같죠? 되게 오래 버티던데?
뭐하지? 없다.
딱히 할 게 없는데?
하고 싶은가요?
발키리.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야.
아, 잠깐, 발키리 말고.
아직 우리가 유리야. 3대 0이야.
발키리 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카메라 뺏길까 무서워.
발키리 cam 잘못 던지면 트롤 소리는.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아, 미라 할 걸 그랬나 본데?
아, 그러네.
그걸 깜빡했네.
내가 yellow ping 찍은 자리 그거야, 잊지 마요. 강화는 해야 돼.
구멍.
여기 yellow ping 찍은 자리 그거야. 위에서 보여.
여기도 막았어요.
드론 3개.
10 seconds left.
이
5 seconds to insertion.
감사합니다.
Op 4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assault.
Spawn kill 할게요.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아, yellow ping 보지 마세요, 그냥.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 뭐야.
어디 어디?
말도 안 됐지.
경원실 쪽.
동계, 아니, 경원실 근처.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어, 뭐야?
아이고.
경원실 쪽이에요.
어, 뒤에 왔구나.
애쉬 경비실 앞에.
아, 말씀 좀 해주세요.
아, 너무 빨랐어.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아, 동계 히바나.
보네킹 나있어, 보네킹 나있어.
아, 동계 히바나. 아, 아직 안 올라왔어요. 아, 체력만 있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히바나 올라와요, 지금.
동계 히바나.
동계 히바나. 올라왔어요.
사무실 애쉬, 아니 경비실 애쉬.
경원실이랑 동계 하나씩.
복도 히바나. 스모크 왼쪽. 히바나.
바로, 눔님 왼쪽. 히바나.
네, 네네.
근데 머리 내면 경원실에서 나와요. 여기 지금, 다 들어간다.
경비실 기록 보관실 온다. 기록 보관실 하나 온다. 기록 보관실 하나 와요. 복도에 도깨비 있어. 기록 보관실 쪽으로 하나 오고.
부상.
하나 걸렸다.
부상.
거기 두 명이야. 거기 두 명이야. 예, 거기. Nice.
하나 더, 하나 더.
아씨, 어, 뭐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이 새끼 뭐야?
Nice.
Nice.
One OpFor
이걸?
이야.
remaining.
에이스? 숨어있다가 뭐야, 경쟁 중 뜨면 나와요.
카메라 다 터졌어.
경쟁 중 뜨면. 소리 해줘, 소리 해주마.
정문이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경쟁 중 뜨면 나가면 돼.
이거 존나 거슬리네.
Down to 15 seconds. Time expires in 10 seconds.
아, 이게.
드론이.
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OpFor has spotted the biohazard container. 5 seconds to go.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아, 너무 아깝다, 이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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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어, 진짜 아깝다.
아, 이거, 제 개피인 것 같은데, 완전히.
아니, 근데 왜 쟤는 다른 데를 봤지?
못 봤나봐요, 어딘지.
에이, 드론으로 그걸 못 보게. 말이 안 되는데, 그걸 못 보고는.
못 봤으니까 저쪽 보고 있지.
하긴.
그냥 그림자인 줄 알았나 봐요.
쟤네 무기고 아직도 못 막았죠?
네.
네.
아, 근데 처음 애쉬가 나 쏘는 거 너무 의도적으로 꺾었는데, 아씨.
경호실에 드론 놔줘요.
네.
내가 동계에다 놓을게.
나 어디다 보니까.
벌써 10시네.
동계 밑에, 동계 1층 쪽. 기반하는.
스모키 조심하시고.
얘 스폰기 못할걸요?
아니, 그니까, 아니, 못하는 게 어딨어.
아까 했나?
<laughs> 되게 조심해야지, 그냥.
아니, 지금 3대1인데.
아니, 그러다가 스모키 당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음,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유태 고닥 하나 두고 하나 뭔지 몰라요.
캅칸?
오케이, 눈치 좋고.
아씨. 캅칸 경호실에 있었어요.
10 seconds to insertion.
더 조심하시고.
떼쳐고 뿌려줘요, 그냥.
5 seconds.
있는 곳에다.
창문 깨진 소리 안 들리죠?
네.
Biohazard container
네.
Clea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깜짝아.
동계 조심하세요.
룩, 뭐야.
왜 갖고
룩 사무실.
잠깐 수술할게요, 수술. 아, 이거 되나?
아니, 그니까, 총으로 쏴야 돼, 총으로 쏴야 돼.
지금 피 몇이에요?
P19야.
경호실 clear.
거리 멀리 해가지고 총으로 쏴요.
총으로 쏴도 돼요?
발.
경호실 clear요.
오케이.
뭐야, 왜 그래요?
수술.
아, 수술?
사무실에 룩 있었어요?
EDD 하나는 그 뭐냐, 경호, 여기 복도에서 들어간 쪽에 하나 있고, 작은 곳 창문에 하나 있어요.
아,
EDD. 작은 창문. Inside 작은 창문.
사무실 clear, 사무실 clear.
잠깐만 한번 울려봐요, 그거.
오케이.
전화 좀, 전화 좀.
했어요. 나 폰에 캐, 캐, 캐.
어디야? 어디서 내려오는 거야, 이거 정말?
왜.
아씨. 에코 inside.
여기 위에, 여기 위에, yellow ping. 야, 저기 어떻게 올라갔대?
에코 inside예요.
어, 씨발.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뭐야.
저 다른 데로 가요, 다른 데로.
에코는 그 어디냐?
전화 한 번 더.
돌아올 것 같은데.
아, 내 앞에, 내 앞에. 에코.
딸피. 아, 컷이구나.
Nice.
Hostile activity.
컷, 컷.
Neutralize the threat.
아, 잠깐, 그, 쪽방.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돌아온 것 같아요. 아닌가?
컷.
Nice.
Nice.
어, nice.
OpFor eliminated.
GG. 난 한 개 없잖아?
거봐, 돌아왔네. 아니구나. 아니, 짱 박혀있구나.